여러분, 주변에 이런 분 있으신가요? 검사해보면 별 이상 없는데 자꾸 누워 계시는 분. 병원 가면 약만 더 늘어나는데 몸은 더 안 좋아지는 분. 밥맛도 없고 기운도 없고 하루 종일 그냥 TV만 보시는 분. 그분들이 게으른 걸까요? 아닙니다. 기운이 바닥난 거예요. 한의학에서는 이걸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몸이 무너지는 건 병 때문이 아니라 네 가지 기둥이 무너져서라고요. 지난달에 82세 할아버지 한 분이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혼자 엄청 씩씩하게 들어오시는 겁니다. 늘 보호자 부축받으며 오시던 분이 보호자도 없이요. 더 놀라운 건 그분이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선생님, 작년 이맘때만 해도 침대에서 못 일어났어요. 애들이 요양원 알아보고 있었다고요. 어떻게 1년 만에 이렇게 달라지셨을까요? 그분은 제가 시키는 대로 딱 네 가지만 바꿨을 뿐입니다. 약을 바꾼 것도 아니고 특별한 치료를 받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네 가지 생활 습관이었어요. 이분을 보면서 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80세 전에 쓰러지는 이유는 병 때문이 아니라는 걸요. 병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바로 기운이 빠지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기운을 다시 살리게 하는 네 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하시면 90세, 100세까지 혼자 힘으로 걷고 밥 먹고 외출할 수 있어요. 아까 그 82세 할아버지처럼요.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병을 고치는 게 아니라 기운을 지키는 방법이거든요. 약도 필요 없고 돈도 안 들어요. 그냥 여러분이 매일 하시는 것들만 조금 바꾸시면 됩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오늘부터 당장 힘이 솟아나는 기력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예요. 여러분이 좀 더 건강하게 살아가실 수 있는 정보 누구보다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보들은 여러분의 수명을 10년은 늘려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물 몇 잔 드세요? 한두 잔? 생각나면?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게 바로 기운을 빼앗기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나이 들면 갈증을 잘 못 느껴요. 뇌가 둔해져서 목마른 걸 감지를 못해요. 그래서 물을 안 마셔도 괜찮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몸속에서는 난리가 났어요. 피가 끈적해지고 장기가 말라가고 뇌도 쪼그라들고 있어요. 한의학에서는 이걸 진액이 말랐다고 표현합니다.
진액이 뭐냐? 쉽게 말하면 몸속 수분이에요. 이게 부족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 피곤, 어지럼, 짜증, 기억력 저하, 입맛 없음, 다들 이걸 노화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물이 부족한 거예요. 더 큰 문제는 약이에요. 혈압약, 당뇨약, 이뇨제. 이런 약들이 몸속 수분을 더 빼앗아가요. 그래서 약 잘 챙겨 먹는 분들이 오히려 더 기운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확인하냐? 간단해요. 거울 앞에 서서 혀를 내밀어 보세요. 혀에 윤기가 없고 하얀 막이 두껍게 있나요? 그럼 물 부족이에요. 소변 색깔 보세요. 진한 노란색이나 주황색이면 물이 부족한 거예요. 손등을 살짝 잡아당겨 보세요. 놓았을 때 바로 펴지지 않고 천천히 돌아오나요? 피부가 말랐다는 신호예요. 그럼 물을 많이 마시면 되냐? 아닙니다. 물은 양이 아니라 때가 중요해요. 한의학에서는 물을 마시는 4번의 황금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요. 자는 동안 우리 몸은 8시간 동안 물을 마시지 못했어요. 그래서 피가 끈적하게 굳어 있는 상태가 돼요. 이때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면 혈관이 확 열립니다. 뇌졸중 예방에 정말 좋아요. 두 번째, 점심 먹기 30분 전이에요. 식사 전에 물을 마시면 소화가 잘 돼요. 위장에 열이 많은 분들은 속이 편해지고요. 단, 식사하면서 물을 벌컥벌컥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돼서 안 좋아요. 세 번째, 밖에 나갔다 들어왔을 때요. 움직이면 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요. 이걸 바로 보충 안 하면 기운이 뚝 떨어져요. 외출하고 돌아오면 물 한 잔, 이건 꼭 지키세요. 네 번째, 자기 1시간 전에 반컵이요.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 가느라 잠을 설치게 돼요. 그래서 반 컵만 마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자는 동안 몸속 수분이 적당히 유지돼요. 여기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한꺼번에 물을 벌컥벌컥 많이 마시는 거요. 그러면 심장이 갑자기 일을 많이 해야 해요. 신장도 급하게 물을 처리하느라 과부하가 걸려요. 물은 채우는 게 아니라 순환시키는 겁니다. 조금씩 자주 마셔야 몸속에 잘 스며들어요. 한 번에 200ml, 종이컵 한 잔 정도면 딱 좋아요. 이거 실천하신 분들 변화가 정말 빨라요. 3일만 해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지는 게 느껴져요. 일주일 지나면 머리가 맑아지고요. 한 달 지나면 피부에 윤기가 돌아요. 그 82세 할아버지도 물 마시는 시간부터 바꾸셨어요. 선생님, 신기하게 물만 제대로 마셨는데 약 먹어도 속이 안 쓰리더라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전보다 훨씬 수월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물 하나만 제대로 마셔도 기운이 달라집니다.
지금 당장 컵에 물 따라 놓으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4번 같은 시간에 마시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기둥입니다. 두 번째 기둥, 다리입니다. 다리가 왜 중요하냐? 한의학에서는 다리를 신장의 창고라고 불러요. 신장은 우리 몸의 근본 에너지를 저장하는 곳이에요. 그 에너지가 다리에 쌓여 있다는 거죠. 다리가 약해지면 어떻게 되냐? 신장의 기운이 빠르게 무너져요. 그래서 넘어지면 문제가 골절만이 아니에요. 넘어지는 순간 온몸의 장기 능력이 같이 무너져 버려요. 병원 통계를 보면 충격적이에요. 80세 이상 어르신이 넘어져서 골절되면 1년 안에 돌아가시는 확률이 20%가 넘어요. 뼈가 문제가 아니라 그 순간 기운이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근육을 지켜야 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세요. 나 매일 산책해, 시장도 걸어가 이러시는데 걷기만으로는 부족해요. 걷기는 근육을 쓰는 운동이지 근육을 만드는 운동이 아니에요. 걷기만 하면 근육이 서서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근력 운동이 꼭 필요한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헬스장 갈 필요도 없어요. 집에서 딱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의자에서 일어나기예요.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섰다가 이것만 해도 허벅지랑 엉덩이 근육이 엄청 강해져요. 하루에 10번만 하세요. 한 번에 10번 다 할 필요 없어요. 아침에 3번, 점심에 3번, 저녁에 4번 이렇게 나눠서 해도 돼요. 중요한 건 손을 안 쓰고 일어나는 거예요. 손으로 의자를 짚으면 효과가 반으로 줄어요. 허벅지 힘만으로 일어나야 해요. 처음엔 힘들 거예요. 그럼 침대처럼 높은 데서 시작하세요. 익숙해지면 점점 낮은 의자로 바꾸는 거예요. 두 번째, 발뒤꿈치 들기예요. 서 있는 자리에서 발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종아리를 제2의 심장이라고 불러요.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면서 다리에 고여있던 피를 심장으로 올려 보내거든요. 발뒤꿈치 들기를 하면 혈액순환이 확 좋아져요. 다리가 붓는 분들, 저녁만 되면 다리가 무거운 분들한테 정말 좋아요. 이것도 하루 10번이면 충분해요. 설거지하면서 양치하면서 틈틈이 하세요. 세 번째, 한 발로 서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균형을 잡는 능력은 뇌와 직결되어 있거든요. 한 발로 서면 뇌가 온갖 신경을 다 동원해서 균형을 잡아요. 이게 치매 예방에 엄청난 효과가 있어요. 처음엔 10초도 못 버티실 거예요. 괜찮아요.
벽을 잡고 하세요. 손가락 하나만 벽에 대고 균형 잡는 연습하는 거예요. 조금씩 익숙해지면 손을 떼고 해보세요. 한 달 지나면 30초는 거뜬해요. 이 세 가지 운동하면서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근육이 피곤한 건 좋은 신호예요. 운동하고 나서 다리가 묵직하고 당기는 느낌, 이건 근육이 잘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런데 관절이 아프면 즉시 멈추세요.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발목이 쑤시면 무리한 거예요. 한의학에서는 근육 피로는 좋은 기운이 생기는 과정이지만 관절 통증은 나쁜 기운이 들어온 신호라고 봐요. 운동 강도는 여러분이 조절하세요. 옆 사람이 20번 한다고 따라 할 필요 없어요. 내 몸이 이 정도면 적당해 하는 게 딱 맞는 강도예요. 이 운동들 꾸준히 하신 분들 보면 정말 신기해요. 70대에 지팡이 짚고 오셨던 분이 6개월 뒤에 혼자 걸어오세요. 계단도 스스로 올라오시고요. 다리는 기둥이에요. 기둥이 튼튼하면 집이 오래 가요. 기둥이 무너지면 아무리 좋은 집도 쓰러져요. 여러분 몸도 마찬가지예요. 다리만 지켜도 수명이 10년은 늘어납니다. 세 번째 기둥 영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약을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약은 병을 치료하지만 동시에 몸속 영양을 빼앗아가요. 한의학에서는 이걸 명확하게 말해요. 약은 병을 빼지만 기운도 함께 빼앗는다고요. 현대의학에서도 이게 확인됐어요. 약 종류마다 고갈시키는 영양소가 다 있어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 칼륨이랑 마그네슘이 빠져나가요. 이게 부족하면 어떻게 되냐? 근육에 쥐가 자주 나요. 심장이 두근거리고요. 밤에 다리 당기면서 잠 못 주무시죠? 그게 다 칼륨 부족 때문이에요. 당뇨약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B가 빠져나가요. 비타민 B는 뇌랑 신경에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이게 부족하면 손발 저리고 기억력 떨어지고 우울해져요. 당뇨약 먹는데 왜 우울하냐고요? 비타민 B가 없어서 그래요. 고지혈증약 드시는 분들은 코큐텐이라는 게 없어져요. 이게 뭐냐? 세포의 에너지 공장이에요. 이게 부족하면 온몸이 나른하고 기운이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해요. 그래서 약만 먹고 영양을 안 채우면 몸이 점점 부서진 기와처럼 돼요. 겉은 멀쩡해 보이는데 안에서 금이 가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와르르 무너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약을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약은 계속 드셔야 해요. 대신 약이 가져간 영양을 음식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아침에 바나나 하나 드세요. 바나나에 칼륨이 엄청 많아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아요. 쥐 나는 것도 확 줄어들어요. 단, 신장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바나나 조심하셔야 해요.
칼륨이 너무 많으면 신장에 부담될 수 있거든요. 점심에는 등푸른 생선 한 조각 드세요. 고등어, 삼치, 꽁치 뭐든 좋아요. 이 생선들은 오메가3가 많아요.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뇌도 건강하게 해줘요. 일주일에 3번만 드셔도 충분해요. 간식으로는 견과류 한 줌 드세요. 호두, 아몬드, 땅콩 섞여 있는 거 사서 하루에 한 줌씩 드세요. 마그네슘이랑 비타민 E가 풍부해요. 심장이랑 근육에 정말 좋아요. 특히 호두는 뇌 건강에 정말 좋아요. 호두 모양이 뇌랑 비슷하게 생겨 신기하게도 실제로 뇌에 좋은 성분이 가득해요. 오메가3가 많아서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어요. 하루에 호두 5알만 드셔도 충분해요. 그리고 블루베리도 정말 좋아요. 블루베리를 뇌의 과일이라고 불러요. 뇌세포를 보호하는 성분이 엄청 많거든요. 기억력 떨어지시는 분들 아침에 블루베리 한 줌 드세요. 냉동 블루베리도 괜찮아요. 요거트에 섞어 드시면 맛도 좋고 효과도 배가 돼요. 계란도 빼놓을 수 없어요. 특히 노른자요. 노른자에 콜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기억력에 정말 중요해요. 콜레스테롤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하루 한 개 정도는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뇌 건강을 위해서는 꼭 드셔야 해요. 시금치나 케일 같은 짙은 녹색 채소도 좋아요. 여기에 엽산이 많은데 엽산은 뇌세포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나물로 무쳐서 드시거나 국에 넣어 드세요. 하루에 한 번은 녹색 채소를 드시는 게 좋아요. 강황도 추천해요. 카레 가루에 들어있는 노란 향신료요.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뇌의 염증을 줄여줘요. 치매 예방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카레 요리를 일주일에 한두 번 드시거나 우유에 강황 가루를 조금 타서 드셔도 좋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양이에요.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바나나 5개 먹으면 배만 아파요. 딱 정해진 양만 매일 드시는 거예요. 규칙적으로요. 그리고 이런 분들 계세요. 나는 입맛이 없어서 못 먹어요. 입맛 없는 것도 영양 부족 때문이에요. 악순환이에요. 영양이 부족하니까 입맛이 없고 입맛이 없으니까 더 안 먹고 그럼 영양은 더 부족해지고 이 악순환을 끊으려면 일단 조금이라도 먹어야 해요. 배가 안 고파도 시간 되면 한 입이라도 넣는 거예요. 3일만 그렇게 하면 입맛이 살아나기 시작해요. 76세 여성 환자분도 음식 바꾸고 나서 확 달라지셨어요. 선생님 말씀대로 아침에 바나나 먹기 시작한 후로 밤에 다리가 안 저려요. 그리고 진짜 생선을 꾸준히 먹으니까 머리가 덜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약은 필요해요. 그런데 약이 가져간 걸 돌려줘야 해요. 그게 바로 음식이에요. 약과 음식 이 두 개가 균형을 이뤄야 건강이 유지됩니다. 네 번째 기둥 마지막입니다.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 바로 사람과의 대화예요. 혼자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식들은 다 독립했고 배우자는 먼저 가셨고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나가는 날도 많으실 거예요. 이게 정말 위험해요. 한의학에서는 외로움을 기운이 막히는 병이라고 불러요. 기운이 막히면 혈액도 막히고 혈액이 막히면 생각도 막혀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충격적이에요. 혼자 사는 사람이 같이 사는 사람보다 치매 걸릴 확률이 2배예요. 우울증은 3배랍니다. 심장병은 4배예요. 혼자 있는 게 담배 피우는 것만큼 해롭다는 연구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사람과 말을 나누면 뇌가 깨어나요. 상대방 말을 듣고 내 생각을 정리하고 말로 표현하는 이 과정이 뇌를 엄청나게 자극해요. 퍼즐 100개 푸는 것보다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말을 하면 가슴이 움직여요. 한의학에서 말하는 심장의 기운이 흐르는 거예요. 말하면서 감정도 표현하고 웃기도 하고 때로는 화도 내잖아요. 이게 다 기운을 순환시키는 거예요. 혼자 계시면 어떻게 되냐? 면역력이 떨어져요. 한의학에서 말하는 위기, 즉 몸을 지키는 기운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감기도 자주 걸리고 대상포진도 잘 생기고 상처도 잘 안 아물어요. 혈압도 올라가요. 외로우면 간의 기운이 울결된다고 해요. 울결이 뭐냐? 막혀서 쌓인다는 뜻이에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혈압이 올라가는 거죠. 잠도 못 자게 돼요. 심장의 기운이 불안해지면 잠이 안 와요. 혼자 계신 분들 보면 밤에 잠 못 주무시는 분 정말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간단해요. 하루에 딱 10분만 누군가와 대화하세요. 전화해도 돼요. 자식한테, 친구한테, 동생한테 10분만 통화하세요. 거창한 대화 아니어도 괜찮아요. 복지관이나 경로당에 가세요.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요. 거기 가면 같은 나이 또래가 많잖아요. 얼굴만 봐도 반가워요. 화투 치고 웃고 수다 떨고. 이게 약보다 좋아요. 동네 마트에 가서 사장님한테 인사 한마디 하세요. 오늘 날씨 좋네요. 장사 잘 되세요. 이것만 해도 달라요. 말을 하면 내 목소리를 내 귀로 듣게 돼요. 이것만으로도 뇌가 자극받아요. 요즘은 온라인도 있잖아요. 유튜브 댓글 달아보세요. 영상 보고 느낀 점 한 줄만 써도 돼요. 누군가와 소통하는 거예요.
이것도 외로움을 푸는 방법이에요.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거예요. 오늘 1시간 통화하고 일주일 동안 아무 말도 안 하면 소용없어요. 매일 10분이 훨씬 좋아요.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기운은 고인 물과 같다고요. 움직여야 썩지 않는다고요. 혼자 가만히 있으면 기운이 고여서 썩어요. 사람을 만나고 말을 나누면 기운이 흘러요. 제 환자분 중 85세 할아버지도 늘 혼자 계시다가 제 얘기를 들으시고 매일 아침 복지관에 가셨대요. 거기서 친구도 사귀고 탁구도 배우시고, 선생님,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나갈 데가 있으니까 신나요. 작년엔 일어나도 할 게 없으니까 그냥 누워 있었는데 말이에요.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어요. 아무리 건강해도 혼자 있으면 무너져요. 사람과 함께 있어야 기운이 살아요. 이게 장수의 마지막 기둥입니다. 자, 네 가지 기둥 다 말씀드렸습니다. 물, 다리, 영양, 대화. 이 네 개예요. 어렵지 않죠. 돈도 안 들고 시간도 많이 안 걸려요. 그런데 이것만 지키면 80세 전에 쓰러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나이와는 상관없어요. 오늘 물 한 잔을 제대로 마시면 내일 아침 얼굴이 달라져요. 오늘 의자에서 10번만 일어나면 3일 뒤 다리가 달라져요. 오늘 바나나 하나 먹으면 일주일 뒤 몸이 달라져요. 오늘 전화 10분만 하면 한 달 뒤 마음이 달라져요. 한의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운은 천천히 움직이지만 반드시 반응한다고요. 여러분, 목표가 뭐예요? 100세까지 사는 게 목표예요? 침대에 누워서 100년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진짜 목표는 이거예요. 내 두 다리로 서서 걷고 내 손으로 밥을 떠먹고 사랑하는 사람들 잊어버리지 않고 내가 가고 싶은 곳에 혼자 힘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게 진짜 장수예요. 병원에서는 이런 거 안 알려줘요. 병원은 병을 고치는 곳이지 기운을 지키는 곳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병원만 믿으면 안 돼요. 약도 먹어야 하지만 기운도 지켜야 해요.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 보신 게 정말 다행이에요. 내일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만 담았어요. 복잡한 이론 하나도 없어요. 그냥 하시면 돼요. 이것만 매일 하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분명히 느낄 거예요. 몸이 가벼워지는 거, 머리가 맑아지는 거, 마음이 편해지는 거 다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분들 계시죠? 기운 없어 하시는 분, 자꾸 누워 계시는 분, 이 영상 꼭 보여드리세요. 공유 버튼 눌러서 카톡으로 보내드리세요. 그분들한테 정말 큰 선물이 될 거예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정보 계속 가져올게요. 병원에서 안 알려주는 것들, 한의학에서만 아는 비법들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예요. 그런데 효과는 값을 매길 수 없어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많으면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한테 전달돼요. 여러분과 똑같이 기운 없어 하시는 분들, 매일 병원만 다니시는 분들한테 이 정보가 가야 해요. 좋아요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래야 새 영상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이 가요. 건강 정보는 빨리 아는 게 중요해요. 하루라도 빨리 실천해야 하루라도 빨리 좋아지니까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실천하시면서 느낀 점, 변화된 점 꼭 알려주세요. 그 댓글이 다른 분들한테 용기가 돼요. 나도 할 수 있겠다 하는 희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달라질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기운이에요. 기운이 있으면 60세도 젊은 거고 기운이 없으면 50세도 늙은 거예요. 오늘부터 4가지 기둥 세우세요. 매일매일 조금씩 쌓아 올리세요. 분명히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몸과 마음을 갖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도 계속해서 좋은 정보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젊은 순간이에요. 내일은 오늘보다 하루 더 나이를 먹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른 거예요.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